이 중에서 그나마 좀 강하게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다섯 시 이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식 어때는 바로 정치 종목들 중에서 어, 추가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또 선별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오늘 지금 이제 여러 관련주들이 좀 부각을 받았는데, 이낙연 관련주, 김동연 관련주, 한동훈 관련주, 김두관 관련주, 오세훈 관련주 이렇게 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시간에서도 좀 약간 급등세를 보였고, 오늘도 좀 급등한 종목이 있는 반면에 하락한 종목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다음 주에도 이 종목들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좀 급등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선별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주식 로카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저는 사실 뭐 정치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정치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구나 정도만 제가 참고하는 것이지, 사실 이 중에서 누가 이기는 것보다는 저는 우리, 우리는 그렇잖아요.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향후 어떤 종목이 주가가 상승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오늘은 이 간단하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관련주들을 쭉 보면요. 제가 이 중에서 이제 그나마 좀 괜찮은 종목들을 또 이렇게 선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낙연 관련주로서는 현재 지금 서원과 부국철강 그리고 남선 알루미늄 있는데, 이 중에서 좀 괜찮아 보이는 종목은 서원이고요. 그쵸? 예, 그다음 김동연 관련주로는 씨씨에스, PN풍년, 윈하이텍, 에스지글로벌이 있는데, 저는 이제 PN풍년과 에스지글로벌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관련주는 오파스넷과 노을과 부방이 있는데, 뭐 이 중에서 크게 뭐 메리트가 있다라고 느껴지는 종목은 없었고요. 그다음에 김두관 관련주 중에서는 아치텍 더블유가 있지만 어, 아치텍 더블유도 괜찮아요. 그래서 그리고 오세훈 관련주로서 진양폴리와 진양산업이 있는데 이 종목도 모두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어, 주가를 어, 확실히 좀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은 사실 저는 진양폴리랑 그 다음에 에스지글로벌이에요. 그래서 아 그리고 이제 서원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크게 급등을 하긴 했지만 어, 우리가 좀 충분히 여러분들이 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은 또 서원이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께 오늘은 간단하게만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은 서원을 좀 볼게요. 자, 이낙연 관련주로서 어, 서원을 좀 보면요. 이게 사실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그죠? 같이 초전도체로 엮였었던 종목인데 이 모비스도 마찬가지로 어, 추가적으로 지금 널뛰기가 심한, 어, 심했었죠. 근데 하지만 지금 지켜주고 안 지켜주고 그죠? 여기를 지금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오자마자 보다 이건 급등이 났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실 서원도 약간 이러한 좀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어, 예상이 돼요. 예, 왜냐면은 서원도 마찬가지로 현재 지금 이, 이 라인대를 뚫어줬거든요. 그러니까 천구백 원. 그러니까 천구백 원을 뚫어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은 향후 추가적으로 보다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어, 영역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일단 한 이천사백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상한가 한 방은 또 이제 한 이 연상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무튼 뭐 중요한 거는 일단 뭐 서원도 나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 뭐 어, 다음 주에 뭐 들어가시는 거 그건 이제 개별적으로 어, 스스로 한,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 공략해 볼 만한 종목은 저는 그 김동연 관련주 중에서 에스지글로벌을 좀 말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김동연 관련주로는 이제 에스지글로벌이 있는데, 에스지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이 라인대를 또 뚫어줬어요. 현재 보면 이 라인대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김동연 관련주로 그 에스지글로벌이, 그쵸? 예, 한번, 어, 다음 주에 지켜주면 천육백 원을 한 하루 이틀 조정이 나와줬을 때 오히려 여기가 지금 지켜주면은 공략 타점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공략 타점을 하기에는 에스지글로벌이 낫겠고, 한동훈 관-, 한동훈 관련주로는 뭐 크게 저는, 어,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지는 그 종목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좀 패스를 하고, 그 다음에 아스텍 W를 보면요, 여러분들 아스텍 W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늘 조금, 어, 좀 급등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위에 좀 매물대가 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단 바로 이 직전에 지금 여기를 지금 못 들었던 라인이기 때문에 한번 저항대가 더 계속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백팔십 원을 좀 뚫어줘야, 여기를 뚫어줘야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지만, 어, 지금으로서는 뭐 크게, 어, 만약 정치적으로 이제 테마성으로 계속 엮여서, 그쵸? 만약에 이 자리를 지켜준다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천 원을 좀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이건 이천백팔십 원 다시 뚫을 가능성은, 어, 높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오히려 진양폴리나, 어, 진양산업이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 진양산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이 진양산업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여기를 뚫어줬거든요. 이 라인 때 칠천백 원 뚫어줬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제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칠천팔백팔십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예, 근데 진양산업보다는 오히려 진양폴리가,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양폴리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기사를 보니까 현재 그 실적 개선 기대감도 좀 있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향후 우리가 좀 여러분들이 좀 약간 길게 좀 긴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어, 진양폴리가 나쁘지 않다. 물론 이제 이, 이 라인대에서 칠천삼백육십 원대에서 어, 그 매물대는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를 지금 계속해서 못 뚫었던, 어, 윗꼬리가 달렸던 부분이긴 하지만 여기를 뚫어주면은 뭐다 다시 한번, 어, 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물론 근데 조금 이제, 어, 거래량은 좀 아쉽긴 하네요. 거래량은 조금 아쉽지만, 에, 거래량 아쉽지만 여기 뚫을 때는 거래량이 한 이 정도는 들어와줘야 됩니다. 여기보다 한 삼분의 이 정도? 예, 그래서 한 이 정도는 들어와줘야, 아, 여기 뚫으면서 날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뭐 이렇게 좀 서열을 뭐 나누기는 좀 그렇긴 하겠지만, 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주식로카가 생각을 했을 때, 어, 이 중에서 그나마 좀 강하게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주식로카가 생각하는 이제 가장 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은 일단은 저는 서원, 예, 서원 일단은 좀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이 이제, 어, 이제 그 다음이 이제 PN풍년, 예, PN풍년, PN풍년 괜찮고요. 그 다음에 한 진양산업, 예, 진양산업 일단 이렇게 좀 나, 나눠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공략하기는 에스지, 에스지글로벌이나, 예, 진양폴리가 나쁘지 않은데, 일단 힘있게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이 세 종목을 좀 꼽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서원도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월요일날 이제 불나방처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이제 그 다음 주에, 그죠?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한번 지켜주면은 이 천구백십 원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여기서 공략 타점이 가능한 거고, 여기를 이제 못, 뭐 못 지켜주고 그냥 하락을 한다 하면은 뭐 메리트가 없는 거죠. 그죠? 여기 아니 그러니까 세력 형님들이 일단 여기 천구백 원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켜주면은 이제 추가적인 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를 이탈하면 여기가 또 저항대가 된단 말이죠. 어, 그래서 여기, 어, 만약에 지켜주지 않으면은 뭐 크게 뭐 상관없다. 그러니까 지켜줘야 돼요. 나를 좀 지켜줘. 이게 종목을 지켜줘야 돼요. 지켜줘야 돼요, 여러분들. 품어줘야 돼. 아무튼 예, 또 애정에 목마른 주식로카였습니다. 아무튼 일단 뭐 시장이 현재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좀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어, 주식스쿨 일 번지 채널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는 어차피 지금 이제 에프오엠씨라든가 지금 금리라든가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음 또 다음 주에 또 추석이 어, 잇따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수급이 저조한 부분은 어쩔 수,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제가 이제 여기서도 말, 말씀을 드렸지만, 그쵸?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이제 우리가 현재 지금 제가 바로 브리핑에서 뭘, 뭐라 했냐면은 다음 주 추석 이후에 어, 그때가 좀 중요하다. 그래서 추석 전까지는 약간 견고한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추석 이후에 좀 상승장으로 이제 이어질지는 제가 다음 주에도 다시 브리핑을 해서 올려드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브리핑은 제가 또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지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 방에서는 제가 이제 장중에, 그쵸? 장중에 이제 그 선별된 또 기사라든가, 아, 당일날 좀 이 주식 어때? 또 종목들을, 어, 지켜볼 만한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말에는 이런, 이렇게 이 테마 어때? 어, 이번에는 핵융합 에너지를 또 레포트 자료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 주 증시 캘린더랑 그리고, 어, 다음 주에 좀 관심 가져볼 만한 테마와, 어, 종목을 또 이제 선별해서 업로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제가 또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지, 어, 여기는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그 링크는 제가 아래 하단에 걸어놨습니다. 그 클릭하셔서, 어, 참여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그죠? 예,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다른 뭐 리딩 업체 통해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예, 주식로카가, 어, 혼자서 열심히 으쌰으쌰, 예, 운영하고 있는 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도 다 제가 직접 만들어요. 그래서, 어, 증시 총정리라든가, 그죠? 예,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아침에 어떤 걸 올려드리냐면은 당일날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제 자료, 그 이슈랑 관련주, 관련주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깔끔하게 당일날 좀 어떻게 흘러갈 수 있겠구나, 이 정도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충분히 투자에 도움이 될 거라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날에 이제 글로벌 증시도 제가 이렇게 좀 깔끔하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셔도 전날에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구나. 예, 그래서 세 줄 핵심 포인트를 또 정리해서 올려드리니까요. 예, 충분히 여러분들 이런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 보여져요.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